안녕하세요. 건강한 삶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경제적 자유 달성에 진심인 행복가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섯 번째 챌린지인 리얼티 인컴 배당 수익으로 달러 자산 모으기 4회차 진행해 볼까 합니다. 달러를 모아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도록 시드머니를 준비하는 과정이니만큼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난달 92.3달러를 보유 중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과연 얼마의 잔고가 쌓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챌린지 목표에 대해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챌린지 최우선 목표는 리얼티 인컴 배당 수익으로 달러 자산을 모으는 것과 모아놓은 달러 자산으로 환차익을 얻는 것입니다. 달러를 모아서 증시가 급락할 경우 평상시 매수하고 싶었던 종목 중 과대 낙폭주를 대상으로 저가 매수로 대응하거나 또는 달러가 1,400원대 전후를 오갈 경우 환율 변동을 이용한 달러 매매로 환차익을 노려볼까 합니다. 그리고 부가 목표로는 챌린지 진행을 위한 투자 재원인 리얼티 인컴 주식수를 조금씩 늘려보고자 합니다. 리얼티 인컴 주식수를 늘리는 이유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도 조금씩 몸집을 불려주어야 점점 더 큰 황금알을 낳아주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배당 수익 및 달러 사용 내역 인증샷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9월 29일 배당락일 기준 712주 보유 중이던 리얼티 인컴에서 10월 16일자에 182.27달러 배당이 발생됐고 여기에서 27.34달러 배당소득세를 공제 후 154.93달러 배당금이 입금되었더군요. 배당금 입금된 당일 리얼티 인컴 주가가 58달러 이하라 매수 요건 기준을 충족하기에 한 주만 매수하려고 했는데 주가가 너무 매력적인 가격대로 하락했기에 10월 16일자에 한 주 매수 후 10월 20일자에 추가로 한 주를 더 매수하게 되었네요. 이스라엘 사태와 연준의 금리 이슈에 대한 불안감이 증시에 직격탄을 날리며 전세계 증시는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악재가 단기간 해소되진 않을 듯하여 보수적인 관점에서 조심스럽게 대응해야 할 것 같네요.
제 경우에는 배당 수익이 발생하면 기계적으로 매수하다 보니 주가 등락에 개의치 않고 투자 중입니다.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라 생각되기에 마음 편히 매수하게 되더군요. 달러 잔고 및 투자 재원에 대해서도 가볍게 살펴볼까 합니다. 리얼티 인컴을 2주 매수 후 남은 달러와 지난달 잔고를 합산한 결과 10월 20일자 기준 달러 잔고는 147.11달러 보유 중이네요. 그리고 달러 모으기 진행을 위한 투자 재원인 리얼티 인컴은 이번 달에 2주 추가 매수하며 총 714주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달러 자산 월별 증감 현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9월에는 92.3달러 보유 중이었지만 이번 10월에는 147.11달러의 잔고를 보유 중이네요. 리얼티 인컴 주식수가 조금씩 늘어나면서 배당액이 커지다 보니 달러 잔고도 빠르게 늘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이젠 복리의 마법 효과가 아주 조금씩은 나타나는 것 같네요. 배당금도 조금씩 늘어가고 달러 자산도 조금 늘어나니 마음이 편안하고 든든해집니다. 투자자 여러분, 불투명한 상황에서는 현금 보유가 필수이기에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는 전략을 세우셔야 할 듯 하네요. 하락장에서는 현금만한 종목도 없다 하니 현금 보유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점이라 사료됩니다. 다음은 월별 배당 수익 및 달러 사용 내역에 대해서 가볍게 살펴볼까 합니다. 이번 10월에도 리얼티 인컴이 50달러대에서 횡보하기에 매수 기준을 충족한 주가라 좀 더 욕심을 내다 보니 기준치보다 달러를 더 사용하여 총 2주 매수하며 100.08달러를 사용했고 남은 금액을 지난달 잔고인 92.3달러와 합산하니 최종 잔고가 147.11달러가 되었네요. 마지막으로 제가 진행 중인 챌린지별 전체 진행 현황과 그중 다섯 번째 챌린지인 리얼티 인컴 배당 수익으로 달러 모으기에 대해 가볍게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투자 시점은 2023년 7월부터 진행해서 4개월 차를 넘긴 상황이네요. 마지막 항목인 달성률을 살펴보면 3,000달러 목표에 현재 147.11달러를 채우며 4.9% 달성했습니다.
제가 진행 중인 5가지 형태의 챌린지가 저와 유사한 투자를 앞두고 있거나 아니면 투자를 망설이고 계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리얼티인컴 배당수익으로 달러 자산 모으기 4회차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다양한 방식으로 자산 증식을 통해 경제적 자유 달성에 한 발 다가가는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며 행복가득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열렬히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